사회복지사 자격증, 물리치료 자격증이 있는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더 시장이 넓어지지 않을까, 커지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이 드니까 정말 도전해 볼 만한 좋은 자격증인 것 같아요.
수요는 계속 계속 늘어나겠죠. 예, 예.
네네, 맞아요.
사회복지 통합솔루션 기업.
1200 기관이 선택한 기업.
신뢰할 수 있는 기업.
어렵고 복잡한 회계 업무.
굿케어 위탁 서비스와 함께하세요.
함께하세요. 굿케어.
굿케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굿케어 TV입니다.
국회TV입니다. 저는 여러분 천천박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굿케어의 새 얼굴 신프로입니다. 저희 회사에 여러 직원들이 있는데 이제 굿케어 TV 구독자가 10,000명을 넘었고 벌써 10,000명이 됐어요.
벌써 완성이 됐어요.
그래서 새 얼굴이 필요하다라고 회사에서 누군가는 나가야 된다라고 해서 제가 총대를 메고 출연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과 그리고 천천박사와 함께 이렇게 편하게 좋은 정보를 많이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시간으로 예전에 어떤 분이 그 메일을 하나 주셨어요. 요양보호사가 되려고 합니다. 자격증 취득 방법이 궁금하고 요양보호사는 전망이 어떤가요? 라는 질문을 주셨어요.
일단 저는 그 질문 주신 분 나이가 참 궁금해요. 나이가 참 궁금한데 이게 나이에 따라서 이 전망이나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설명을 좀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만약에 50대 이상의 은퇴자로 이렇게 생각을 하면 어떨까요?
네네. 네네. 50대 이상의 은퇴자라면 장기요양 쪽에서 봤을 때는 뭐 쉽게 이야기해서 간호조무사, 그 다음에 사회복지사, 요양보호사 이런 자격증이 가장 많이 알고 있는, 쉽게 딸 수 있는 자격증, 쉽게는 아니죠.
정확하죠. 그렇죠. 네.
어쨌든 딸 수 있는 자격증인데 그 중에서 본인이 취업이 은퇴 후에 퇴직 후에 본인이 재취업을 하기 위해서 가장 유리한 자격증은 뭐냐라고 했을 때 저는 단연코 요양보호사 자격증이 가장 유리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걸리죠. 시간이 걸리죠. 예. 두 가지로도 해석이 가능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제 생각은, 두 가지 갈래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말씀하신 대로 사회복지사나 다른 자격증을 따기 위한 어떤 다리?
네네.
내가 이제 요양보호사로 취업을 시작했다가 이 업무를 발전시켜서 다른 자격도 계속 따나가는 이런 방식이 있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네네. 네.
그리고 이게 요양보호사에 대한 요구가 굉장히 많아지다 보니까 이 부분에 대한 평생 직장에 대한 수요, 이런 부분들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또 생각을 하거든요.
네네. 네, 그렇죠. 네, 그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실질적으로 장기요양 이런 센터에서 일을 하시는 분들을 보면, 요양원 같은 경우에는, 어르신들이 비율로 봤을 때 공단에서 정해놓은 기준이 2.5대 1.
아, 맞습니다.
예, 그 다음에 주간보호센터 같은 경우에는 7대 1. 그러니까 어르신들 7분당 1명. 그리고 방문요양 같은 경우에 1대1 케어죠. 그렇게 해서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 필요한데 사실은 간호조무사 선생님들이나 사회복지사 선생님들은 센터 전체에서 한두 분 정도 계시는 거예요.
한정적이죠. 예, 아무래도.
예, 그래서 비율로 봤을 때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 훨씬 더 많이 필요하고, 그리고 사회복지사 선생님이나 간호조무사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서류 작업도 굉장히 많으세요. 그래서 지금과 점점 이게 이제 클라우드 시스템이 되어가고 있고, 인터넷이나 컴퓨터를 조금 잘 다루셔야지만 하실 수 있는 업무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런 것들에 능숙하지 못하시다면 요양보호사 선생님이 가장 적합한 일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아, 정확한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주위를 둘러보면 70대 이상 요양보호사 선생님들도 굉장히 많고요.
네네.
그렇다 하더라도 기본적인 일지만 작성해도 어르신 상태만 제대로 알고 케어만 제대로 하실 수 있으면 정말 80대 다 되실 때까지 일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아요.
네네. 아, 그럼요.
어,
그리고 그 이후에도 집에서도 가정요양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그걸 위해서라도 요양보호사 자격증은 이제는 뭐 거의 필수의 시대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렇죠. 네.
그리고 최근에는 그 20, 30대 분들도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많이 취득을 하세요. 그래서 일선에서 많이 일들을 하시고, 그리고 제가 본 바로는 20대에 벌써 요양보호사 팀장님이 되셔서 일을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어,
그리고 노인 인구는 점점 늘어나고 있고, 지금 뭐 출산율이 떨어지면서 이제 아동 인구는 줄어들고 있으니까, 앞으로 미래 전망은, 그리고 이런 서비스 직종은 아마 더 시장이 넓어지지 않을까, 커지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이 드니까 정말 도전해 볼 만한 좋은 자격증인 것 같아요.
수요는 계속 계속 늘어나겠죠. 예, 예.
네네, 맞아요. 네.
그리고 전문화된 요양보호사는 계속 필요할 테고요.
네. 그러면 천천 박사님, 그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어떻게 취득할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우선 그 이번 연도에 시험 한 번이 이미 지나갔습니다.
아, 그래요? 네네.
지나갔고, 그리고 지금이랑 가장 가까운 시험이 5월 15일 날 있는데요.
너무 이르죠?
예, 이릅니다.
네.
왜 그러냐면, 이 시험을 보기 위해서는 기본적인 이수 조건이 있는데요. 필기, 실기, 그리고 실습까지 포함해서 240시간을 교육을 이수를 해야 됩니다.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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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수를 안 하면 시험을 못 치는 건가요?
그리고 240시간이라는 부분이 잘 이해가 안 되실 수 있는데요.
아,
대략적으로 한 2달 정도 이상은 걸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네네.
지금부터 시작해서 2달이 지난다고 하면 벌써 7월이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8월 이후에 시험을 보시는 게 좋고, 예, 8월 7일 날 시험이 있고요.
네네. 8월 달에도 시험이 하나 있고, 네.
11월 달에도 시험이 또 있습니다. 예, 보통,
이게 지금부터 준비해서 조금 늦다 싶으면 11월 달을 여유 있게 준비하셔도 되고, 네네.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일단 시험을 겪어보고 싶으신 분들은 8월 7일 날 시험 보고 혹시 떨어지더라도 다시 한번 보면 되는 거기 때문에 사실 그 부분은 이제 크게 걱정하실 건 없고요.
네네.
응시 조건 자체도 굉장히 어렵지가 않습니다. 일반적인 사람이라면 사실 다 응시하실 수가 있어요.
네네.
뭐 정신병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laughs> 네네.
마약에 중독돼 있거나 뭐 그런 것만 아니라고 하면 누구나 응시할 수 있는 자격증이기 때문에
네네. 네네. 범죄자는 상관없나요?
범죄자 같은 경우에는 특히 시설 들어갈 때도 범죄 경력 조회를 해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뭐 자격이 그렇죠.
아, 노인학대 이쪽으로요? 네네.
예. 실제 이게 그 시험 당시에 문제가 없었다 하더라도 실제 취업 자체가 어려우니까요.
그렇죠.
예, 예, 당연한 거예요.
아무래도. 네네.
예, 그렇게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되고.
네네.
이수사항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려보면요. 필기 80시간, 실기 80시간, 그 다음에 실습 80시간 이렇게 이제 구성되어 있는데, 필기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요양보호사란 무엇인가, 예, 장기요양기관이란 무엇인가, 이런 것 같은 일반적인 이론이에요.
네네. 음흠.
예, 이론을 공부하게 되시고, 그다음 실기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어르신을 케어할 때 필요한 행동을 배운다.
음.
예, 심화 과정이다.
조금 더 심화 과정인 거죠. 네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네네.
그러면 둘 다 이제 교육을 받으시면 되는 거고요.
네네.
실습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그 기관에 갑니다.
음.
예, 그 기관에 가서, 운영하는 기관에 가서 실질적으로 어르신을 어떻게 케어하는지를 뒤에서 살펴보고 배우는 과정이다.
음.
예, 이렇게까지 확인을 하고 이수를 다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시험을 보시게 되는데요. 시험 보실 때도 사실 이런 걱정이 있으실 것 같아요. 과연 내가 이걸 합격할 수 있을까? 예, 시험이니까 아무래도.
<laughs> 네. 아무래도 두렵죠. 네, 네네.
그렇죠. 예, 예. 그리고 시험이랑 굉장히 동떨어진 생활을 하셨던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더 걱정이 되실 것 같은데요. 사실 그 부분을 조금 덜 걱정하셔도 될 것 같은 게, 실제로 시험 보신 분 중에 90% 이상이 합격을 하십니다. 예, 근데 이제 아마 정말 연세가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시험 자체에 대한 굉장히 두려움이 많으실 것 같아요.
음.
내가 책을 공부하거나 이런 부분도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아무래도 글을 읽는 속도가 조금 늦으시거나, 그리고 이제 시험을 안 치신 지 오래돼서 너무 긴장하시거나, 그러지 않는 이상은, 이게 많이 듣고 공부하신 분들은 그냥 뭐 앉으면 답이 보인다고 <laughs> 하시더라고요.
그렇죠. 눈도 아프고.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네, 그래서, 마음 편하게 치시면 뭐, 네네.
맞아요. 게다가 요즘에는 실제 이 부분을 교육해 주시는 분들이 유튜브를 통해서 많이 교육도 하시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내가 굳이 시험지를 읽지 않더라도 뭐 귀로 듣거나 아니면 영상을 보면서 공부하실 수가 있게끔 되어 있어요.
뭐, 설거지하면서 틀어놓으시고, 뭐, 주무시기 전에 옆에 틀어놓으시고 주무시고, 뭐, 이렇게 하면은 되겠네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네네.
그리고 시험이 혹시 떨어지더라도 응시료야 당연히 더 내셔야 되겠지만 3개월에 한 번씩 계속 시험이 있다 보니까 기회가 굉장히 많은 편입니다.
네네. 음.
시험 자체를 보시는 것 자체는 그렇게 어렵진 않으실 텐데요. 다만 이런 걱정하실 것 같아요. 교육받는데 돈이 많이 들지 않나.
아, 근데 제가 알기로는 그냥 일반적으로 가서 뭐 교육원마다 비용은 좀 다르겠지만 뭐 한 50만 원에서 65만 원 정도 비용이 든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맞습니다. 근데 이 부분도 정말 현저하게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음,
이미 근무를 하고 있다, 어디 이제 다른 곳에서 일을 하고 계시다라고 하면 고용보험센터를 한번 찾아가 보세요, 지역에. 그러면 거기에 이제 내일 배움 카드, 뭔지 잘 모르겠는데 내일 배움 카드를 신청할 수 있을까요?
음,
이렇게 물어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내일 배움 카드를 가지고 그 해당하는 강의를 들으면 저렴하게라고 하는 건 정말 한 10만 원대에도 충분히 교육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정말 많은 돈 안 들이고 이제 수업을 들을 수 있는 팁이 있고요.
아, 네네.
그것뿐만 아니라 고용센터에 가시면은 이 일자리를 지원해주는 그런 사업들이 상당히 많아요.
음.
그래서 시에서 지원을 해주기도 하고 센터에서 지원을 해주기도 하고 해서 정말 내 돈 안 들이고도 교육을 할 수 있는 그런 요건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그러면 쉽게 정리를 하면 우선은 고용보험센터에 방문을 한다.
그렇죠.
고용보험센터에 방문을 해서 거기 선생님한테 저는 요양보호사 자격증이 따고 싶습니다. 근데 제가 어떤 지원을 받을 수 있을까요? 라고 물어보고 거기서 내가 받을 수 있는 최대한의 혜택을 이용해서 거기서 지정된 교육원으로 가서 그리고 최대한 집에서 가까운 곳이 좋겠죠?
아, 가까운 게 좋죠.
네네. 그래서 그 이수 과정을 그리고 요즘 교육원에 워낙 시스템이 잘 되어 있어서 사실은 뭐 언제 어떻게 시험을 치냐 이런 것들이나 어떻게 실습을 받냐라는 것들은 모두 그 교육원에서 다 핸들링을 해 주시잖아요.
예, 맞습니다.
네.
사실 요즘에는 인터넷에 검색만 하셔도 우리 집 주위에 있는 교육원들을 다 찾을 수 있잖아요.
네네.
그리고 여러 군데를 꼭 전화를 해보세요. 그러면 물론 뭐 비용이 거의 대동소이하지만 조금씩 차이가 날 수 있으니까 우리 집에서 가깝고 친절하시고 그 다음에 비용도 어느 정도 적정하다라고 하는 교육원을 찾아서 센터가 먼저가 아니라 교육원을 먼저 찾아가도 사실 상관없습니다.
음. 네. 네네.
예.
그리고 주변에 요즘에 워낙 요양보호사로 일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주변 분들한테 물어보셔도 돼요. 네네.
아, 맞습니다. 네.
그래서 그렇게 하면 쉽게 접근하실 수가 있고, 기회가 있을 때 그리고 시간이 있을 때 따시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간적 여유가 될 때 따놓으셔야. 그리고 시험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국가고시라는 게 시험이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점 더 어려워지는 그런 걸 보이죠?
맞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수요 때문에, 자격증을 좀 많이 퍼준다고 하죠.
음.
이렇게 쉽게 해준다고 하죠.
쉽게 준다. 예, 쉽게 준다고.
예, 쉽게 드리는 편인데, 그 부분은 당연히 국가고시이기 때문에, 국가 자격증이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어려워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빨리 딸 수 있을 때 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뭐 저희 요양보호사 선생님들 일하시는 거 보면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 사회복지사 자격증도 가지고 계시고 간호조무사 자격증도 가지고 계시고 그래서 자격증을 여러 개를 가지고 계세요.
그렇죠.
근데 아무래도 취업을 하는 데는 요양보호사 가장 유리하니까 요양보호사로 취업을 많이 하시지만, 그래서 요즘에는 다방면으로 여러 가지로 내가 퇴직 후에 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많이 공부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 중에 단연컨대 요양보호사 자격증이 가장 활용도가 높다.
평생 직장에 가깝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네네.
아, 그리고 지금 굉장히 좋은 말씀 해주셔서 좀 팁을 좀 드리자면, 애초부터 간호사나 간호사 자격증이나 간호사 면허증이나 간호조무사 자격증, 그리고 사회복지사 자격증, 물리치료 자격증이 있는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수해야 되는 시간이 아까 240시간이라고 했잖아요. 그 시간이 줄어듭니다. 예,
네, 맞아요. 물리치료사, 사회복지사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착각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게 그 자격증이 있으면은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자기가 만약에 물리치료사 자격증이 있으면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그냥 준다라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예, 예.
근데 그런 건 아니고 이 이론 필기 실습 시간이 줄어든다. 그리고 하지만 시험은 똑같이 치셔야 된다.
맞습니다. 실제로 4, 50시간으로 굉장히 많이 줄어들고요.
네네.
대신에 이수하고 나서는 시험에 합격해야지 자격증을 주니까, 다만 이제 일반적으로 자격증 없는 분들에 비해서는 굉장히 빠르게 접근할 수 있으니까, 예, 그 부분을 노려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네네. 근데 한 가지 자격증만 내가 단시간에, 최대한 단시간에 딸 수 있다고 하면 요양보호사 자격증이 가장 낫지 않을까요? 사회복지사 자격증 같은 경우에도 2급을 따려면 학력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최소 1년 그리고 최대 2년이 걸리는데, 그리고 그 이상이 걸릴 수도 있고요.
맞습니다.
학교에 들어가서 한다면 더 걸릴 수도 있는데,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는 요양보호사 자격증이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 될지는 모르겠지만 가성비가 좋다고 해야 되나?
정확하신 말씀 같아요.
네, 효율이 좋잖아요.
예. 예, 이게 실질적으로 일을 해보신 분들은 이해를 해요.
네, 네,
예, 왜 이해를 하냐면, 이게 직책을 가장 많이 요구하는, 그러니까 정말로 인원수를 가장 많이 요구하는 게 요양보호사이기도 하고, 실제로 요양보호사로 취직을 해도 하는 일은, 예, 생활복지사나 사실 뭐 엄청나게 차이가 있는 건 아니거든요.
네, 네네, 음, 네네, 네,
어르신을 돌보는 일로 봤을 때는. 그렇기 때문에 단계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빠르게 취직을 하고 복지 쪽에 빠르게 적응을 하고 가성비 좋게, 예, 그리고 만약에 사회복지사의 꿈이 있다면 또 사회복지사로 또 넘어가시기도 하고 뭐 이렇게 많이 하십니다.
네네, 네네. 그리고 사실 사회복지사 선생님, 사회복지사가 되고 싶으신 분들이 많으시고, 그리고 이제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많이 공부를 하세요.
음,
그 자격증도 많이 따시고. 근데, 창업을 하실 거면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따시는 게 굉장히 유리한데, 사실 그걸로 해서 그 이제 그 연세가 조금 있으시면 사회복지사 자격증만 가지고 취업을 하시기는 사실은 지금 현실을 저희는 말씀드려야 되니까 현실적으로는 좀 쉽지는 않으세요. 네네. 왜냐하면 행정적인 거를 워낙 많이 하셔야 돼서 컴퓨터도 유능하게 잘 다루셔야 되고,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일을 해보시면 정말 요구하는 게 너무 많아요.
음. 네.
행정적으로 요구하는 게 너무 많아요.
예, 그래서 요양보호사로서 일을 하게 되면 실질적으로 어르신을 케어하는 부분에 대해서만 내가 일지를 쓴다든지, 그리고 어르신 상태가 변했다 정도로만 어느 정도 쓰실 수 있는 능력이 되신다고 하면 정말 오랫동안 나이가 이제 들고 들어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자격이다. 근데 복지사 자격증 같은 경우에는 정말 오래 행정이란 부분에 완전히 익숙해져야지만 계속적으로 활용할 수 있어요. 물론 뭐 생활복지사로서 내가 이런 부분들을 신경 안 쓰고 그냥 일만 한다라고 하면 그러면 또 다른 얘기겠지만 그렇습니다.
근데 몸으로 진짜 마음으로 고생을 제일 많이 하시는 건 아무래도 가장 일선에서 이렇게 많이 받쳐주시는 저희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 가장 고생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아유, 그럼요.
네.
네. 그 업무 자체로 따졌을 때 이 부분이 걱정이 돼서 사실 자격증을 따시는 거를 꺼려하시는 분들도 꽤 있더라고요.
네네.
네.
그 실습을 그냥 가셨다가 그 기저귀 케어하는 걸 이렇게 뒤에서 보시고, 아, 나는 그 비위에 안 맞아서 못하겠다 이렇게 하고 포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모든 그 요양원으로 보통 실습을 가면 그런 것들 많이 보시죠.
음, 그렇죠.
근데 모든 어르신들이 기저귀 케어가 필요한 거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치매가 있는 어르신도 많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용변이나 볼일은 직접 보시는 어르신들도 많으세요. 그리고 그런 걸 떠나서 나중에 추후에 내 가족을 위해서, 가정요양을 위해서라도 그 요양보호사 자격증은 따놓으시는 게 훨씬 좋으십니다. 그래서 너무 안 좋은 생각을 많이 하시지 마시고요. 그리고 아, 나는 딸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걱정하지 마시고 두려워 마세요. 그리고 막상 요양보호사 그 선생님이 일을 해보시면 본인이 어르신한테 서비스를 드린다고 생각하지만 거기서 어르신한테 받는 사랑과 에너지는 또 어마어마하거든요. 예, 행복해요.
어마어마합니다. 네.
그래서 즐겁게 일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다른 또 새로운 사회생활이 열리는 거니까 그 즐거운 생활에 다시 한번 도전하기 위해서 꼭 필수로 필요한 자격증이 요양보호사 자격증이니까 두려워 마시고 도전을 하세요. 네.
네. 너무 좋은 말씀만 드린 것 같아요. 그죠?
나중에는 또 여기에 대한 저희가 단점이나 그 현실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할 시간이 있겠죠.
<laughs> 음, 그렇죠. 예, 예.
네, 네.
아, 오늘은 이 정도로 할까요? 예.
네, 이 정도로 마무리를 지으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면 그냥 고용보험센터에 먼저 찾아가셔서 나는 요양보호사가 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냐.
음,
그리고 국가 지원을 어떻게 받을 수가 있냐 물어보시고 진행을 하시면 된다. 그것도 모르겠으면 근처에 있는 이렇게 사인이 보이는 간판이 보이는 요양보호사 교육원에 한번 들어가 보셔서 문의를 해보셔라. 그것도 아니면 주변에 요양보호사 하는 선생님한테 가서 물어보셔서 어떻게 해서 자격증 따셨어요? 물어보시면 쉽게 따실 수가 있다. 우리 주변에 너무 잘 이렇게 구조가 돼 있어서 쉽게 접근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것도 힘들다라고 하면 주변에 보이는 방문요양센터에 가셔서 문의를 하셔도 아마 거기 있는 선생님들이 친절하게 가르쳐 주시지 않을까. 네, 왜냐하면 자기 센터의 새로운 일꾼이 또 그 요양보호사 선생님이 되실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또 친분을 쌓아가실 수 있는 또 좋은 계기가 되는 거니까 두려워 마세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게 인연이 시작되는 거죠. 예.
그리고 도전해 보십시오, 여러분. 네, 화이팅입니다.
파이팅! 네.
네, 그러면 오늘 저희 굿케어 천천박사와 신프로가 하는 만담 시간은 이것으로 종료를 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이야기로, 재밌는 이야기로 여러분께 찾아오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